잡았죠? 짜잔! 안녕하세요. 벡스마스터예요. 오늘은 창공벡스 분홍색 크로마를 입어봤어요. 진짜 너무 이쁘다. 팀원들한테도 어떤지 물어볼 거예요. 핵! 이번 상대는 트페예요. 어? 이 친구 딜교가 과감한데? 아? 뭐야? 이 버그는 진짜 깜짝깜짝 놀랜다니까. 킨드가 순식간에 미드에 영향을 주고 정글까지 잡아버렸어요. 버그 좀 고쳐줘요, 라이엇. 어? 표식을 나한테 새긴다고? 이런 건 안 당한다고. Good. 킨드 형의 영향 때문에 이렇게 라인전을 지속하면 트페 형의 로밍턴이 나올 것 같아요. 어? 이런 건 너무 좋지? 카밀 형이 먼저 내려오고 있었거든요. 헉! 트페 플래시까지? 캬! Good! 슬슬 집에 가야겠지? 먼저 라인 밀어주고 좋은 집 타임을 잡을 거예요. 아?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위험한데. 어? 어케 살았어, 형들. Good. 캬? 우리 형들 완전 고순데. 트페형 아무것도 못하죠. 어? 킨드형 hi. 사렙으론 안 되지. 댕꿀. 트페형? 우리 top은 미드로밍 올 때 무서운 top 챔피언 일 위 카밀이라고 잘 기억해두도록. 킨드형이 카밀형을 잡고 타워를 때리고 있어요. 이러면 푸시를 세게 해주고 바로 대각선 해주는 게 정석이에요. 와! 애쉬형 플래시 좋았는데 아깝네. 아트형 텔은 변수인데. 와! 이걸 사네? 어? 이걸 죽네. 애쉬형? 어? 애쉬 짱 약하다.
게임이 완전 터져버렸죠. 제가 자주 하는 플레이를 하나 말씀드리면 초반 bottom에서 킬 교환이 나면 서포터가 귀환하고 미드를 들르듯이 저도 중반에 사이드를 밀어넣고 미드를 들러주는 거예요. 상대방 본대가 벡스의 템포를 놓쳐버리면 바로 큰 이득을 보고 오브젝트도 가져올 수 있어요. 이번에도 사이드를 밀어넣고 미드로 뛰는 도중 top에서 킨드형이 카밀형을 밀어넣는 걸 봤어요. 렌즈 돌릴 걸 예측해서 핑와로 낚아볼 거예요. 시간 됐죠? 컷! 갱꿀! 너무 순진하다고 킨드형. 어? 랜턴 좋고? 아트형 궁 끝날 때 된 것 같은데. 각 나쁘지 않아? 캬? Good. 킨드형? 이걸 막으려고. Good. 어? 아? 아니. 이 형들 레전드네. 레시형 불쌍해서 어떡해. 대자로 뻗어버렸네. 이번엔 반대로 상대방이 사이드를 먼저 밀고 저희 본대를 노리고 있어요. 템포 놓치지 않고 바로 붙어줄 거예요. 잡았죠? 캐리? 아? 깔끔하게 죽어주지. 컷! 안 되지, 안 돼. 어? 나이스. 어? 너무 빨려버렸는데. 아니. 많이 안 좋은데. 유리한 상황에서 상대와의 킬 교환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. 세주형? 게임 이상해지는데. 후반에 팀원들이 많이 잘려서 결국 바론까지 내주고 말았어요. 잘 큰 제가 변수를 만들어줘야 할 것 같아요. 살금살금. 잡았죠?
갱꿀! 사이드를 밀고 미드에 붙을지, 사이드를 밀고 암살을 볼지, 게임 중반부터 벡스의 위치를 예상할 수 없게 계속 심리전을 걸어주고 있어요. 트페형은 내 손바닥 아니라고. 아? 잘리면 안 돼. 상대팀이 바론 버프로 미드 이 차를 밀려하고 있어요. 다시 또 숨어주고. 잡았죠? Good. 이게 안 맞네. 애쉬형 kiting 잘하는데. 아? 그래도 교전의 이득을 받기 때문에 용까지 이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Bottom 웨이브도 밀어주고. 아, 진짜 안 되는데. 어? 이거 아트형 올려주지. 아? 제가 죽긴 했지만 나쁜 교환은 아닌 것 같아요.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. 어? 카밀형 보여주나? 캬? 이러면 우리가 바론이지. Good. 해주형공 날카로운데. Good. 상대는 애쉬형이 에이스라고. 공포 채워주고. 살금살금. 헉! 캐리!